오늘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2019년의 마지막 날입니다. 정리 잘 하셨는지 모르겠네요. 좋은 일이건 나쁜 일이건 한 해가 간다는 것은 새로운 일을 시작할 수 있는 근거가 되고 희망이 되는 것 같습니다. 지난 시간에 그 얘기를 했었죠. 좋다라는 게 무엇인지, 예술 작품은 어떻게 해서 좋을 것인가, 좋은 작품은 어떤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벌써 이게 오늘이 27번째네요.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습니다. 좋다는 말이 뭔 말일까요? 이 국어사전에 그 좋다는 말을 찾아보면 뭐라고 나올까요? 좋으니까 좋다? 한자로는 좋을 호자를 쓰죠. 아들 자자 옆에 여자 여자를 쓰죠. 여자와 남자가 부딪히면 좋다. 글쎄요. 사전을 찾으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대상의 성질이나 내용이 보통 이상의 수준이었을 때 막연히 좋다라는 것이 아니고 보편성과 평범성을 뛰어넘는 다름에 대한 것이 평범성을 가지고 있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통이 되어야 되고 사람들이 알아먹어야 돼요. 그걸 좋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미술적으로 얘기하면 이런 부분입니다. 저 작품 좋아 라고 했을 때는 예쁘다, 즐겁다, 아름답다, 행복하다라고 하는 과거형에 대한 결과가 아니라 어디서 보긴 봤는데 처음 본 것 같아라고 하는 보통 수준의 것을 뛰어넘었을 때의 이야기를 합니다. 아주 보통적으로 이야기할 때 묘사력이 아주 뛰어난 사람들, 정말 뛰어난 사람 있죠. 와, 잘한다라고 하죠. 잘한다와 좋다의 개념은 좀 다릅니다. 잘이라는 것 또한 보통의 것을 뛰어넘는 것이지만 잘은 과거를 토대로 한 그 수준을 넘는 걸 잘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좋다라고 하는 것은 과거와 현재와 미래에 대한 시간성이 존재하지 않죠. 좋은 것이 좋은 것이고 마음에 든다는 건 무엇일까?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작품 판매를 하죠. 이 작품 참 좋아요. 저도 그런 얘기 많이 했었습니다. 이 작품 구매해 두면은 분명히 가격이 올라갈 것입니다. 라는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거기에 대한 확신이 있죠. 확신이 있으니까 좋다라는 것이 있다는 거죠. 그것은 작품에 대한 좋음이 아니라 그 작품이 가지고 있는 가치, 값어치에 대한 상승 요인, 거기에 대한 좋음이었던 거죠. 그러한 것들을 가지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좋다라고 이야기한다는 것은 이율배반이라는 겁니다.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되었다. 리듬 체조가 체육과에 있는 이유, 현대무용이 예술대학에 있는 이유, 바로 이런 차이입니다. 현대무용과 리듬체조의 간극은 아주 미세합니다. 우리 김연아 선수 있죠. 피겨스케이팅하는 스포츠 선수라고 그러지 예술가라고 하지 않습니다. 거기에서 점수를 매길 때 보면은 예술 점수가 들어갑니다. 거기에 대한 예술 점수는 좋음에 대한 것입니다. 기술 점수라고 하는 것은 잘한다라고 하는 과거에 토대로 되어진 습득된 기술력을 뛰어넘는 거기에 대한 준하는 것을 잘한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림 그리는 사람에게 야, 너 잘 그린다라고 했을 때는 잘이라고 하는 평가 기준이 있다는 거죠. 평가 기준이라고 하는 것은 개개인에 다 다를 수 있겠지만 좋다, 예쁘다, 즐겁다, 행복하다, 기타 등등의 과거에서 축적된 경험의 결과물이죠. 처음부터 말씀드렸죠. 좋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과거의 축적이 아니라 현재의 상태나 조건이나 성질이 보통 이상의 수준이어야 한다.
오늘은 되게 짧게 하려고 그래요. 한 해가 가는 마당이 제일 끄트리에서 안 하기엔 섭섭하고 하기에는 또 뭐 좀 껄쩍지근하고 날씨가 몹시 추운 날 좋은 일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도 좋은 일이라고 하는 것은요, 올해보다 나은 평범을 뛰어넘는 것이겠죠. 보통의 수준의 것을 넘을 수 있다는 것이 좋기 때문에 2020년도에는 좋은 일만 생기기를 바랍니다. 잘하는 일도 중요하지만은 좋은 일 많이 생겨서 복된 내년이 되고 모든 일 성취할 수 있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 손으로 써드릴까요? 이 아시는 근, 하, 신, 년 2020입니다. 행복하시고요. 내년에도 뵙겠습니다. 그리고 끝으로요. 우리 늘 하는 얘기 있죠. 좋아요와 구독과 기타 등등 하트도 눌러주시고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 즐거운